오늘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천사백사십이 명입니다. 같은 시간을 기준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한 겁니다. 확산세가 이렇게 걱정인데 정부의 백신 접종 예약 사이트가 어제 또 마비됐습니다. 지난 십이일과 십사일에 이어 벌써 세 번째죠. 황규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어제 저녁 여덟 시 오십삼에서 오십사 세의 백신 접종 예약 사이트가 먹통이 됐습니다. 오십 대 접종 사전 예약에서 접속 지연이 발생한 건 지난 십이일과 십사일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.
이십 시 딱 개통되고 나면서 발생했던 부하 요청 건수는 한 천만 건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
예약 사이트에 삼십만 명가량이 동시 접속할 수 있는데 예약 대상자 백오십만 명보다 네 배나 많은 육백만 명이 동시에 접속했고 접속 요청 건수는 천만 건까지 올라갔다는 겁니다. 질병관리청은 급히 예약을 중단하고 접촉 사수를 분산시키는 클라우드 서버를 네 대에서 열 대로 늘려 다시 사이트를 열었습니다. 하지만 접속자 수십만 명이 몰리면서 대기 시간은 백십팔 시간, 즉 닷새가량으로 표시되기도 했습니다. 새벽 세 시부터는 사이트 코딩 오류로 예약 대상자들이 접종 대상이 아니라고 뜨면서 예약이 중단되기까지 했습니다.
날짜 계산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우회 경로로 접속하는 이 부분은 프로그래밍 코딩과 관련한 오류거든요. 그것도 아주 초보적인 오류죠.
질병관리청이 막겠다고 한 꼼수 예약 방법도 커뮤니티 등을 통해 아직 공유되고 있습니다.
여기서 한 글자를 다시 입력을 해야 돼요. 지우고.
정부는 지난 십육일에야 서버를 증설하겠다면서 용역 입찰 공고를 내 당장 오늘 오후 여덟 시에 시작하는 오십에서 오십이 세의 접종 예약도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Channel A 뉴스 황규락입니다.